아무도 날 막지 못해.
미쳐 날뛰.
오늘은 드디어 영혼의 꽃 아칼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 인게임 리뷰 시간을 가져볼 건데, 일단은 일러스트부터 진짜 굉장히 보죠. 제가 봤을 때는 일러스트 탑쓰리 안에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이 퇴폐미가 있으면서도 테토녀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일러스트죠. 근데 여기서 일반 스킨을 그냥 천삼백오십 알피만 써서 이걸 사도 되는데, 저는 이걸 살 거거든요, 개인적으로. 영혼의 꽃 아칼리 테두리 세트. 이게 보니까 이 영혼의 꽃 아칼리 테두리 아이콘이 굉장히 귀여워요. 그래서 저는 이걸 사겠습니다. 이건 취향 차이니까 뭐. 이거부터 바꿔서 이걸로 바꿔줄게요. 겁나 귀엽다.
큰 코 다칠걸?
일단은 외관부터 보면은, 외관은 근데 심플해요. 감정 표현들부터 볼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컨트롤 일 번. 라면. 오케이. 이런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못 죽어서 안달인 사람이 있네.
뭐가 바뀐 건 없는 것 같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똑같다, 똑같다. 이런 거 다 똑같고, 그냥 스킬 모션 보겠습니다. Q부터. 음, 이런 느낌. 원도 이런 느낌. 약간 그걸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묵직하냐 가볍냐? 약간 Q는 묵직한데 약간 이펙트는 가벼운 느낌인데? 이 Q 사운드는 묵직한데 평타나 이런 건 좀 가벼운 느낌? 약간 살짝 섞인 느낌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장막을 보겠습니다. 장막. 오! 아, 장막이 좀 히트인데요? 아니, 장막 사운드 들리시나?
필연은 막을 수 없지.
아니, 장막 사운드가 일단은 히트예요. 와, 장막 사운드 지린다. 그리고 여기 디테일하게 피해는 연꽃까지 확실하고, 장막 괜찮고. 이를 볼까? 이? 이는, 어, 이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오케이. 이도 공도 볼까? 음. 아, 이런 느낌. 아, 궁이 좀 무겁네. 궁이 살짝 무거운 느낌이네. 궁 이타가 살짝 무거운 느낌이거든요. 뭔가 살짝 묵직한 느낌이네. 그러니까 묵직한 거 좋아하는 분들에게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스킨이네요. 일단은 솔직히 인게임보다는 일러스트가 너무 이뻐서 약간 만족인 것 같아요. 저는 천삼백오십 알피에 이 정도 일러스트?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명,
풀 콤보만 넣고 인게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오케이, 가보자.
날 막겠다고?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 <laughs> 겨우 이 정도야?
여기까지만 감정 안 터지는 선에서 이거 킬각 나오니까 이 찍을게요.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데.
그러면 라인전 끝.
아무도 날 막지 못해. 내가 쌓은 게 많아서 말이야.
이렇게 대포 못 먹게 뒤 이큐 들기 한번 해주고,
시간은 충분하니까.
케넨 이 빠졌고 여기까지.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끝났어.
케넨 노플이라 이거 보일 때마다 잡겠는데요? 제 궁 생기고
슬슬 마무리하지.
이 트런들 어시까지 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살짝 늦게 잡아가지고 이거는 밑에 내려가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라인전 끝! <laughs> 어떻게 할 건데? 벨트 나온 다음에 거리 조절, 어?
제압되었습니다.
벨트 나온 후에 거리 조절 절대 못하지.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집 가는 모션 안 보여드렸네. 근데 집 가는 모션이 그 소리가 좀, 이거 봐봐요. 장, 장구치거든요?
명상이니 수련이니 이젠 질색이야.
이거 좀 멋있는데?
난 이런 상황이 좋아.
파괴했습니다.
음, 잘 생각할 땐 꼭 화제가 있다니까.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무도 날 막지 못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저는 여기까지만 알아서 해줄 거야, 렝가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관계는 많을수록 좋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Nice 지지. 좋았습니다.
게임을
육 렙이니? 육 렙이니? 괜찮아. 다시 할 수 있어. 체급이 괜찮아서
필연은 막을 수 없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싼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했을 일도 많아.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직접 거두지.
잠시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행동에는 대가가 따르지.
이럴 것 같더라. 뭔가 이럴 것 같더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키아나가 미쳐 날뛰는데?
내가 일하는 건 다 대의를 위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다. 이건 오는 케이틀린을 좀 잡고 싶은데?
차가운 강철과 목숨, 이건 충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는 케이틀린을 잡으면 변수가 없다는 사실.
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거기 이기지 얘들아. 왜 이렇게 불안하지?
잠시 학살 중입니다.
뒤에 봐줘야 될 것 같아요. 키아나 올 수도 있어서 이렇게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상하네.
이렇게 안 봐줬으면은 바루스가 죽었다는 사실.
지켜야 할 도시는 적을 살려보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럭스의 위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그 상태야 진짜.
날뛰고 있습니다.
너의 쉴드 믿고 있었어!
그러게
좋았습니다. 럭스의 궁까지 이렇게 피해주면서
적을
이렇게 잘라주면은 무조건 사용 우리 거.
전쟁은 시작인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근데 체급이 말 안 된다. 솔직히 키아나 상대로 초반에 말렸는데 체급 차이가 말 안 되네, 후반 가니까.
더블 킬.
몇.
당신의 전설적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체급 봐라. <laughs> 이게 안 죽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에잇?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죽지 임마.
마무
아니 체급이 진짜 미쳤다. 어, 닌타까지 가니까 키아나한테 죽을 각이 안 나오네. 여기서 넥서스 막타까지 하면은 진짜 깔끔한 막타까지 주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